배민 반성 사과, 진정성 의문, 원상복구가 정답. 독점적 지위를 남용해 기습적 이용료 인상을 한 배달의 민족 대표께서 사과와 함께 시정 방안을 강구하겠다고 하니 일단 다행스런 일로 환영합니다. 성명 내용에 의하면 특정 업체의 과도한 깃발 꽂기 부작용으로 인한 이용업체들의 불이익과 부담을 덜기 위한 선의의 조치였고 그로 인한 부작용을 반성하고 사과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반성과 사과에 따른 조치는 이용료 체제 원상복구와 깃발 꽂기 제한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성명은 원상복구에 대한 언급은 없이 또 다른 이용료 체제 개편을 하겠다는 것인데 이는 체제 개편으로 인한 이익 증가를 포기하지 않겠다는 것으로서 사과의 진정성을 인정하기 어렵고 반발 모면을 위한 임시조치라는 의심을 지울 수 없습니다. 현대의 기업들은 수익 창출 능력만큼 높은 윤리 경영과 사회적 기여가 요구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촛불 하나로 국가 권력을 교체할 정도로 높은 시민의식과 실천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민관TF 구성의 공공배달앱 개발 추진 관련 뉴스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경기도 주식회사를 중심으로 민관 합동 태스크포스를 구성, 배달업자는 물론 음식점주와 플랫폼 개발자들이 모두 상생할 수 있는 공공배달 앱 개발을 추진한다. 배달의 민족이 이달 1일부터 수수료 체계를 정액제에서 정률제로 바꾼 데 대해 지난 4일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자영업자들을 나락으로 내몰고 있다며 경기도 차원의 대책을 세우겠다고 밝힌 지 이틀 만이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6일 경기도청에서 공정국, 노동국, 자치행정국과 경기도시장상권진흥원, 경기도주식회사, 경기도콘텐츠진흥원 등 공공기관, 경기도 소상공인연합회 등이 참가한 가운데 배달 앱 독과점 및 불공정 거래 관련 대책회의를 열고 이같이 밝혔다. 이재명 지사는 과거의 시각으로 경제의 자유, 경쟁의 자유 이러한 것들을 지나치게 존중하다 보면 소위 플랫폼 관련 기업들의 과도한 집중과 부의 독점, 그로 인한 경제적 약자들에 대한 착취나 수탈이 일상화될 수 있다면서 억강부약을 통해서 모두가 함께 공존하게 하는 것이 바로 정부의 역할인데 그런 측면에서 우리 경기도도 이 문제에 관한 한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면서 공공배달앱 추진 배경을 설명했다. 이 지사는 이어 경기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역화폐나 기본소득이 전국으로 퍼지는 것처럼 공공배달앱도 전국으로 확산될 수 있다면서 경기도에만 국한하지 말고 전국으로 확산할 수 있도록 넓게 보길 바란다고 말했다. 이에 따라 도는 경기도 주식회사 대표를 중심으로 민간 전문가와 관련 산하기관 관련 부서, 사회적 경제 담당, 공무원 등 민관이 함께 참여하는 태스크포스팀을 구성해 이달부터 본격적인 개발에 나서기로 했다.
또한 경기도는 배달업 관련 사업체들과 만나 사업자들의 의견도 수렴하겠다는 방침도 밝혔다. 공공배달앱 개발과 함께 도는 사업자들의 독점적 지위 남용을 제한하는 입법 제안도 추진하기로 했다. 이 지사는 카드 수수료도 법으로 제한하는 것처럼 가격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업체들의 이용료 결정에 대해 법적 상한을 두거나 일정한 심사를 거쳐서 결정하게 하는 제도가 바람직하다면서 국회를 통해 입법이 가능하도록 요청하자고 말했다. 추가로 도는 독과점 문제에 대해 직접적 권한을 가지고 있는 공정거래위원회가 배달의 민족의 기업결합 심사 과정 등에서 독과점 같은 부정적 측면들을 감안해달라고 요청하기로 했다. 또한 이 지사는 세무조사에 대한 필요성을 언급하며 일단 배달앱의 매출과 비용, 수익 기반, 지방세 납부 여부 등을 조사한 후 실제 조사 여부를 판단해달라고 말했다. 한편 이재명 지사는 지난 4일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배달의 민족 등 배달앱 업체들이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 일방적 이용료 인상으로 과도한 이윤을 추구하며 자영업자들을 나락으로 내몰고 있다며 공공앱 개발과 사회적 기업을 통한 운영, 배달기사 조직화와 안전망 지원 등 경기도 차원의 대책을 세우겠다고 밝힌 바 있다. 다음은 코로나19 긴급대책단 정례 브리핑입니다. 경기 지역 코로나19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경각심을 갖고 물리적 거리두기와 자가격리 등 관련 수칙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고 경기도가 당부했다. 이희영 경기도 코로나19 긴급대책단 공동단장은 6일 정례 브리핑을 통해 도내 확진자 발생 추이에 대해 설명했다. 이 단장은 지난 2월 하순부터 신천지 교회 관련 집단 감염이 대구 경북을 중심으로 급격히 확산되면서 대한민국의 확진 환자가 폭증했다가 3월 초순부터 증가세가 누그러들었다며 그러나 눈에 보이는 상승폭이 둔화되었다고 해서 절대로 낙관할 수 없다고 말했다. 3월부터 도내 병원 및 교회 등을 중심으로 크고 작은 집단 감염이 다발적으로 발생했고 특히 3월 말부터는 해외 유입 사례가 크게 증가하면서 여전히 우상향이 지속되고 있다는 설명이다. 특수한 집단 감염 케이스인 신천지의 영향을 배제하면 우상향 그래프는 더 뚜렷해진다. 이 단장은 지금 상황에 안주하지 말고 경각심을 유지해야 한다면서 자가격리와 물리적 거리두기의 실천을 강조했다. 자가격리의 경우 지난 5일부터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의거 자가격리 조치 위반 시 기존 300만 원 이하의 벌금에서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 강도가 강화됐다. 이 단장은 5일 18시 기준 경기도에는 1만 1,865명이 자가격리 중으로 대다수가 지침을 충실히 따르고 있으나 일부 지침 위반 사례로 도민 전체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다며 자가격리 대상자는 상황의 엄중함을 인식해 적극적이고 자발적인 자세로 협조해 주시기 바란다고 말했다.
아울러 이 단장은 오는 19일까지 2주간 연장된 정부의 강화된 물리적 거리두기를 잘 따라달라고 호소했다. 한편 6일 0시 기준 경기도 확진자 수는 전일 0시 대비 6명이 증가한 581명이다. 인구 100만 명당 확진자 발생 수는 42.4명으로 전국 17개 시도 중 6번째다. 신규 확진자가 발생한 양주시, 가평군을 포함해 도내 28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발생했다. 인구 10만 명당 확진자 발생 수는 성남이 12.4명으로 가장 높고 다음으로 과천과 군포 10.3명 순이다. 경기도 확진자 중 213명은 퇴원했고 현재 360명이 도내 병원 및 생활치료센터에서 격리 중이다. 경기도 병상 운용 현황은 6일 0시 기준 경기도는 국가지정입원 치료병상 운영병원 3곳, 경기도 공공의료기관 6곳, 성남시 의료원 1곳 및 도내 민간 상급종합병원 6곳의 협력으로 총 16개 병원에 480개의 확진자 치료 병상을 확보하고 있으며 현재 사용 중인 병상은 72.9%인 350병상이다. 4월 1일 이후 도내에 발생한 확진자 80명 중 36%에 해당하는 29명이 해외 입국자로 이 중 유럽과 미국발 확진자가 83%인 24명으로 가장 많다. 같은 기간 도내 해외 입국자는 총 5,483명으로 이 중 47%인 2,571명에 대해 진단검사를 실시했고 나머지 입국자에 대해서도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추진 중이다. 의정부 성모병원 집단감염 상황을 보면 지난달 29일 첫 확진자 발생 이후 6일 0시까지 총 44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다. 이 중 도내 확진자는 32명으로 환자 15명, 의료진 3명, 보호자 6명, 간병인 6명, 직원 2명 등이다. 의정부 성모병원은 지난 1일부터 폐쇄 중으로 환자와 의료진 및 직원 2,974명에 대해 전수검사를 실시한 후 모니터링 중이다. 간병인 및 6에서 9병동의 퇴원 환자 719명에 대해서도 자가격리 조치 및 전수검사를 실시했다. 원내 7층과 8층에 대해 멸균 소독을 실시하고 병상을 재배치할 계획이다. 평택 오산 공군기지 인근 확진의 경우 지난 1일 와인바 운영자 확진에 이어 확진자의 가족 3명, 와인바 손님 및 지인 12명 등 15명이 추가 확진돼 도내 확진자는 총 16명이다. 경기도는 즉각 대응팀을 파견해 확진자 등을 대상으로 심층역학 조사를 진행 중이다.